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단호박입니다. 모든 음식에는 건강에 좋은 최고의 궁합이 있고 나쁜 궁합이 있습니다. 몸에 좋은 단호박도 궁합을 잘 맞춰 먹어야 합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단호박과 먹어야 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세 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팥입니다. 단호박과 팥을 함께 죽으로 써서 단호박 팥죽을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단호박과 팥은 최고의 찰떡궁합입니다. 팥에 가득 들어있는 섬유소는 장을 자극해 변비에 좋지만 위장이 약할 경우 장내에 가스가 쉽게 발생합니다. 바로 이때 단호박을 함께 드시면 팥의 단점을 딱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연약한 위장을 보호해주고 소화와 흡수에 매우 용이해서 최고의 궁합인 것입니다. 또한 팥의 사포닌과 비타민 비 원 그리고 다양한 무기질이 단호박에 부족한 영양분을 딱 채워주니 아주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오리고기입니다. 단호박과 오리고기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최고인 최고의 궁합입니다. 단호박의 비타민 성분들, 특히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이라 그냥 드시면 거의 흡수하지 못하는 반면 기름과 함께 드시면 모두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오리고기를 드시면 정말 최고입니다. 오리고기의 지방산이 단호박의 비타민과 합쳐져 몸속의 독소를 싹 해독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모두 제거해서 만성염증까지 해소할 수 있는 기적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단호박을 오리고기와 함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단호박은 달달하지만 자연당으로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단호박의 코발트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공복 혈당을 낮춰줍니다. 게다가 피를 생성하는 조혈 기능이 있어서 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브로콜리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으로 정말 유명합니다. 단호박과 함께 드시면 단호박의 비타민씨가 브로콜리 속에 철분을 모두 흡수하도록 해서 깨끗한 혈액이 우리 몸 곳곳에 잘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브로콜리와 단호박을 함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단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단호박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음식 한 가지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초입니다. 한때 발효식초의 인기에 힘입어 단호박 발효식초, 호박식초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단호박과 식초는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식초의 초산이 단호박에 가득가득한 비타민들을 모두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단호박에는 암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비타민 A, B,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면역력 증진과 감기 예방에도 정말 최고입니다. 따라서 단호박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환절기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가을과 겨울 감기를 이기는 힘이 됩니다. 게다가 단호박 속에 가득한 베타카로틴은 가래와 기침을 잡는데 정말 아주 좋습니다. 기관지 염증을 해소해주고 폐의 종양과 폐암의 예방에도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단호박을 식초와 드시면 식초의 초산이 비타민을 파괴해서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단호박을 식초로 발효해서 드시지 말고 따로따로 챙겨 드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호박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최악의 단호박 음식 한 가지와 최고의 단호박 음식 세 가지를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